조금 더 크레센도. 여기까지 한번 끊고 다시 크레센도. 네, 이렇게 한번 우선 기본음만 잡아보고요. 자, 그 다음에 하나씩 쌓아 올려보죠. 그래서 뭔가 편곡을 하기 위해서 어떤 대단한 아이디어를 내는 것보다는 우선은 기본적으로 화성을 채워줄 수 있는 음들부터 만들어 준 다음에 하나씩 진행을 해봐도 좋습니다. 네, 이렇게만 해도 네, 이렇게 하실 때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어떻게 진행으로 갈 건지. 지금은 제가 이 성부, 그러니까 두 개의 라인만 쓸 게 아니라서 아까 레슨 사에서 얘기했던 그 병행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있는데요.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위에를 쌓아주고요. 얘를 끌어와서 옥타브 위로 올려놓고, 그리고 이제 변화를 좀 만들어 줄 겁니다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.